Name is 시심이.
72.
Yes.
반가워.
네네. 메르시 해야 된다고요? 왜 모이라가 힐량 더 좋은데 굳이 메르시 해야 되나요?
4, 3, 2, 1. 공격을 시작.
한번만 해보면 안 되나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뭐 뒤에서, 야, 자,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내가 도와줘. 내 의지에
뚜뚜뚜뚜뚜.
널 고쳐줘.
류류? 야, 뒤에 메르시가 암살하고 다니는데?
널 회복시키겠어.
뒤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컷.
별거 아니.
한조 2층에 프리 딜. 메르시 한조 2층 프리 딜.
도움이 필요한 것.
멋있는 대사.
내가 거기.
좀만 버텨. 어, 뭐야? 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 우리 메르시가 위도우 모는데? 상대 위도우 있다.
회복시키겠어.
골드 태플
싹 다 개피, 싹 다 개피 진짜.
내가 타오른다. 그리고 수많은 증거가 이 주장을 뒷받침하지.
아니 콩알탄 진짜. 아니구나. 맞나? 콩알탄 맞는 것 같은데? 순간 폭딜이 콩알탄이었는데? 맞네, 콩알탄.
이리 계획 저기. 안녕. 네. 반가워.
뚜뚜뚜 뚜뚜.
내 의지다.
콩알탄 조심. 콩알탄 조심. 자리야 빠질 수 있나?
이게 널 치유할 거다.
나이스.
내 의지에 굴복하라.
메르시 컷.
미역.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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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너 다쳤어?
오케이.
악당도 따뜻한 반가워.
오케이, 나이스.
이제 상태가 나아져.
아 뭐야 이거 뭐야. 이러.
내 의지다.
나이스.
너 곧
우리 자리야 갇혔는데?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제발. Regroup regroup regroup.
안녕. 반가워. 안녕. 반가워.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화물이 멈춰버렸고 다시 옮기는 아득한 숨.
Nice. 우리 탱커들 오고 있어요. 조금만. 한번 깨보.
골드 태플
아 뭐야. 아.
내가 도와.
바스티온 우측에
내 의지에 굴복하라.
쭉 들어가 보죠.
확실히 진행될 수 있게
Nice nice 자리야. 리퍼 리퍼 리퍼. 우측으로 리퍼 돈다. 리퍼 완전 개피. Nice. 다 묶었는데? 메르시 잡을 수 있나? 모이라 완전 개피. Nice. 야타 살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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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전 때리지 마세요. 오케이. 아니! 움부 콤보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Nice. 들어온다 들어온다. 모이라 들어온다. 라인 라인 라인. 게이 number one.
남은 시간 60초.
Nice.
점수 3대 0. 반가워.
뜬뜬뜬. 5 4 3 2 1. 옴보 콤보.
파괴의 힘이다.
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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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마이크 꺼놨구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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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소설같이. Nice. 메르시 컷. 아, 콩알탄 진짜. Nice. Nice 위도. 뚝배기 한방. 애들 올라간다. 정크 완전 개피. 정크 완전 개피 컷. 오, 야, 이게 왜? 아, 진짜 이게 똥 피한 게 오버워치야. 모이라 없어요. 조금만. 뒤에 바스티온 있거든. 뒤에 바스티온. 얘들아. 뒤에 바스티온 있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빠져 빠져.
마시러 마시러 마시러.
마실 타고? 오케이. 자살은 안됩니다. 자살을 하면 9천에 맴돌게 돼요. 타인의 손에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사님 좋아 한 번만. 오케이, 감사합니다. 수 없어. 오, 죽겠다. 아, 바스티온 노래 부르는 거 봐. 짱 귀엽다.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
오, 이게 뭐야? 용이 왜 여기서 날아와?
고쳐줘.
Oh, behind it, behind it, behind.
와, 이게 뭐야? 저기서 공을 쓴다고? 뭐지?
반가.
Regroup, regroup, regroup. 비빌 수. 안돼! 없네요!
라는 거야. 생각이 좀 바뀌. 안녕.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널 고쳐줘. 반가.
한번 열어야 되는데. 바스티온 완전 개피 컷. 한조 컷. 오케이, 나이스. 대처 잘했다. 대처 잘했다.
도움이 필요한가?
여기는 이제 모이라의 땅으로 하겠습니다. 선포 땅땅땅.
거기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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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조심, 한조 조심, 한조 조심. 이거 잠깐만, 이거 호응하기가 되게 애매한데? 되네? 바스티온이구나, 역시. 날아와봐, 메르시. 들어와. 나이스.
반가. 안녕.
이 삑 나온 거 바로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널 고쳐줘.
삐삐삐삐삐삐. 우리 위도우 힐 줄게. 오케이. 아야. <laughs> 뭘 좋아요야. <laughs> 뭘 고마워. <laughs> 뭐가 고마운데. <laughs> 근데 잠깐만, 나 힐 게이지가 없거든, 친구들아. 아우! 아야, 유류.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내게서 숨지.
모이라 없거든? 너네 되게 잘한다.
거기 안녕.
너네 나 없어도 잘하네. 나 없어도 울지 말고.
안녕. 반가워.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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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내 의지다.
자리야 안돼. 우리 자리야. 중력자탄. 여긴 이제 내 자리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바스티온. 너도 바스티온이구나.
내 의지를 느껴봐라.
오, 방벽. 오, 방벽, 방벽. 오케이. 뚜뚜뚜뚜뚜. 어? 심청인가? 인장수에 빠져 죽어버렸는데.
아득한 시간. 내 의지에 굴복.
와우, 저걸로 맞춘다고? 개쩐다 바스티온. 약간 박고수 냄새 나는데? 와. 삐삐삐삐 삐삐삐 한 번 더 해줘요. 삐삐삐삐 삐삐 삐삐. <laughs>
내가 피해를 보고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차단 조심.
이제 상처가
야, 화물이 언제 또 여기까지 리셋이 됐냐?
내 의지를 받아.
나이스 초월. 위도우 조심. 오, 잠시만요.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 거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